작은 금강으로 불리는 빼어난 절경의 함경북도 칠보산을 담은 디지털 작품이 우리나라와 미국에서 동시에 전시됐습니다. 국외 문화유산 가운데 처음 디지털 콘텐츠로 선보인 이번 전시에서는 개심사를 비롯한 칠보산의 천년고찰도 만날 수 있습니다. 류기완 기자입니다.
7개의 보물이 감춰져 있다고 해 이름 붙여진 함경도의 명산 칠보산. 조선시대 선비들 사이에선 예로부터 작은 금강산으로 불리며 한 번쯤 꼭 가봐야 할 명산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. 이로 인해 조선시대에는 칠보산의 절경을 소재로 한 작품이 유행했습니다. 현존하는 칠보산 그림 가운데 가장 뛰어난 작품으로 평가받는 칠보산도 병풍은 화가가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당대 최고의 걸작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. 가로 4.6m, 세로 1.8m에 이르는 10폭의 대형 병풍으로 제작된 칠보산도 병풍이 디지털 영상으로 새롭게 거듭나 한국과 미국에서 동시에 선보입니다.
이 칠보산이라고 하는 곳은 정말 작은 금강이라고 불렸던 곳입니다. 그런데 이 칠보산이 크게 부각이 된 것이 바로 16세기 클리브랜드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이 병풍은 아마 그 모든 것 중에서 가장 뛰어난 그러한 작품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.
관람객들은 한국에선 디지털 영상을, 칠보산도 병풍 원본을 소장하고 있는 미국에선 영상과 더불어 병풍의 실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작품에선 관북지역 사찰의 총본산 역할을 한 천년고찰 개심사의 흔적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칠보산 북서쪽에 자리한 개심사는 발해시대 창건된 고찰로 지금까지 알려진 발해 최초의 사찰입니다. 개심사는 고려 우왕 때 나옹스님이 중건하고 조선 정조 때 대웅전을 중건하는 등 한국 불교의 유구한 역사를 간직하고 있어 현재 북한에선 국보로 지정해 관리하고 있습니다.
조선시대 당시에 그 판관이었던 임형수가 칠보산을 유람하면서 개심사에 들리는 장면을 생생하게 보실 수 있을 것이고요. 참고로 개심사는 발해 시대에 창건돼서 조선시대 중건을 거치고 지금까지도 남아있는 유서 깊은 사찰로 알고 있습니다.
전시는 칠보산도 병풍 디지털 영상, 칠보산도 세부 확대보기, 3D 뷰어 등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마련해 관람객이 칠보산 속에 들어가 직접 유람하는 듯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 5m 높이, 20m 폭에 달하는 대형 3면의 스크린 영상은 낮과 밤, 눈과 비 등 시간과 날씨의 변화를 구현해 관람객들의 몰입감을 높입니다. 이번 전시는 해외에 있는 우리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활용하기 위한 K공유유산의 국내외 동시활용 첫 사례이기도 합니다.
국외 문화유산을 대상으로 추진한 최초의 디지털 콘텐츠 사업임과 동시에 우리나라와 미국이 함께 가치를 공유하는 K공유유산으로서 국내외에서 동시에 활용하는 첫 사례라는 점에서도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.
전시는 서울 국립고궁박물관에서 5월 26일까지 이어지며 미국 클리블랜드 미술관은 디지털 콘텐츠와 실물을 올해 9월까지 전시할 예정입니다. BBS 뉴스 류기환입니다.